안전투자 안내. 이 영상은 직장인 또는 단타 매매가 어려우신 분을 위한 스윙 투자 종목 분석 영상입니다. 모든 투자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주식시장에서 오래 살아남기 위해 매일 성장하는 전투주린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팔일 일요일입니다. 현재 시각 오후 한 시 오 분 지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 단기 스윙 투자 종목 추천 영상입니다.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몇 가지 당부 말씀드립니다. 이 영상에서 나오는 종목은 여러분께 매수를 유도하거나 매수를 추천하는 종목이 아닙니다. 제가 전업 투자자 생활하기 이전에 주력으로 사용했던, 그리고 승률도 높고 수익이 높았던 단기 스윙 투자 기법을 이 개별 종목마다 적용을 시켜서 가상의 매매를 하는 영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는 이 영상에서 나오는 설명들, 매수가, 손절가, 수익 매도가를 그대로 따라 하시면서 매매를 하시면 안 됩니다. 주식시장에서 오래 살아남기 위해서는 여러분만의, 여러분만의 투자 원칙, 투자 방법이 있어야 합니다. 그 원칙을, 그 방법을 만드는 데 있어서 제 영상을 공부하는 재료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소개할 종목은 아이원스입니다. 먼저 제가 확인했던 부분들, 어, 설명드리기 앞서서 좀 일봉상 차트를 좀 길게 보겠습니다. 이천십삼 년도 부근에서 상장을 해서 상승을 해서 어, 만 육천육백 원 부근까지, 어, 주가를 올렸다가, 어, 그 이후로 한 오 년, 육 년 정도 계속 하락을 하다가 이천이십 년도 반등하는 시점을 만들고 지금 주가를 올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 흐름 잘 보셔야 되고요. 어, 물론 추가적인 상승, 추가적인 뭐 재료, 좋은 호재 뉴스가 있는다면 더 위쪽 구간도 열려 있습니다. 그런 부분도 알고 계셔야겠죠. 제가 아이원스에 대해서, 어, 확인했던 부분들 텍스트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이원스는 반도체 그리고 디스플레이 관련 초정밀 가공 세정업체입니다. 어, 주요 사업으로는 반도체 전공정 장비에 들어가는 부품의 초정밀 가공 및 세정을 하고 있고요. 또 디스플레이 제조 장비 부품의 정밀 가공, 또 디스플레이 장비를 제조하는 그런 부분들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주요 고객사로는 글로벌 반도체 장비 기업 에이엠에이티, 그리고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세메스, 피에스케이 등 국내외 아이디엠 업체, 장비 업체들이 있습니다. 지난해 매출액은 천사백육십삼억 원으로 전년 대비 십육 퍼센트 상승했고요. 영업이익은 구십이억 원, 그래서 전년 대비 팔백육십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당기순이익은 또 십사억으로 흑자를 전환했습니다. 작년은 괜찮았죠? 어, 삼월 십팔일 날 음, 뉴스가 있었습니다.
음, 여기 차트를 좀 보시면 삼월 십팔일 날, 어, 강하게 이 단기적인 박스권을 어느 정도 돌파하고 상승 추세를 이어갈 수 있는, 예, 장대 양봉 거래를 실어주면서 이런 삼월 십팔일, 어, 장대 양봉이 나왔었는데, 이때 뉴스가 있었습니다. 음, 일본이 장악하고 있는 반도체 공정용 쿼츠 이 시장에 도전하겠다. 아이원스가 자체 특허 기술을 기반으로 올해 쿼츠를 대체할 소재인 아이코닉을 개발해서 포커스링 시장에 진출하고 또 이차전지 소재 등으로 품목을 다변화하겠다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주가가 지금 상승한 이후에 어느 정도 눌림을 받고 있습니다. 어, 이 쿼츠라는 것은 소모성 재료인 포커스링의 소재로서 주목받는 물질, 그리고 디램의 적층이 고도화될수록 식각 공정상에서 발생하는 열과 압력이 증가하기 때문에 이 포커스링의 품질이 매우 중요하다고 합니다. 이 아이원스는 이 쿼츠를 대체할 소재를 개발해서 일본 기업이 독점하고 있는 이 시장에 진출해서 장기적으로는 삼성전자에 납품할, 납품할 계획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아이원스는 이런 계획들을 가지고 있다는 뉴스가 나오면서 삼월 십팔일 기점으로 상승, 그리고 지금 조정을 받으면서 눌림을 주가를 받고 있습니다. 흐름이 있다는 거 기억을 해두시고요. 그렇다면 전투주린인 제가 아이원스에 대해서 단기 스윙 투자, 음, 단기 스윙 투자, 단기 스윙 투자를 할 경우에 어떤 타점에서 진행하면서 가상의 매매를 한번 해볼지 여러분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참고로 말씀드리는 부분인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가격대들, 지금 이제 영상에 나올 부분 가격대들은 여러분께서 그대로 따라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안 됩니다. 다시 앞서 영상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만의 투자 원칙이 있으셔야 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그 원칙을 기르기까지는 수많은 가상의 매매를 또 해보셔야 합니다. 주가를 추적 관찰하시면서 계속 흐름을 관찰하시면서 공부를 하셔야, 그래야 본인이 실력이 늘어납니다. 아이원스는 제가 가상의 매매를 할 경우에 일 차 매수가는 칠천칠백오십 원에 투자금 십 퍼센트를 진입할 계획이고요. 이 차 매수가는 칠천사백사십 원에 투자금의 삼십 퍼센트를 진입할 계획입니다. 삼 차 매수가는 육천칠백칠십 원, 나머지 육십 퍼센트를 진입할 계획입니다. 주가가 일 차 매수가만 터치하고 반등을 해서 상승을 할 경우에는 팔천육백 원 부근, 팔천육백 원 부근에서, 어, 분할 매도 또는 전량 수익 매도를 할 것이고요. 주가가 하락을 해서 이 차 매수가, 삼 차 매수가가 터치한 이후에 반등을 해서 수익권으로 올라온다 라고 하면 그 수익권에서 자율적으로 매도할 계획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손절가입니다. 손절가는 육천사백 원으로 설정을 했습니다. 어, 지금 이렇게 설정한 부분들은 제가 일봉상, 분봉상, 그리고 수급들을 보고 설정한 계획입니다. 여러분도 여러분만의 공부를 하시면서 여러분만의 타점을 잡아보시면서 공부를 꼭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늘, 늘 말씀드리는 것처럼 이 가격대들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손절가입니다.
손절가. 손절가가 있다는 것을 생각을 해야 이 투자자는 내 투자금의 전체를 몰빵하지 않게 됩니다. 몰빵하는 사람이 있다면 굉장히 잘못된 사람입니다. 손절가가 있기 때문에 내 종목이 손실 날 수도 있다는 것 생각한다면 절대 투자금 몰빵할 수가 없고요. 그 투자금 중에 일부를 진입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진입할 투자금 일부도 지금 계획처럼 분할 매수로 진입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손절가, 즉 손실을 볼 수 있다는 것, 즉 내가 매수한 이후에 하락을 할 수 있다는 것, 주가가 하락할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을 하시고 그 계획 반드시 세우신 이후에 투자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런 과정은 여러분만의 공부를 하시면서 여러분만의 능력을 키워가는 과정이 꼭 필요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아이원스에 대해서 제가 가상의 매매, 단기 스윙 투자를 한다면 어떤 타점에서 어떻게 진입할지 설명을 드렸고요. 이 영상을 토대로 여러분만의 원칙, 투자 원칙을 세우시는 데 있어서 공부하는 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전투 주린이었습니다.